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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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카이스트 20학번 전기 및 전자공학부 재학 중이고 카이스트 방송국 VOK 국장 했던 김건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카이스트 전기 및 전자공학부 21학번에 재학 중에 있고 그리고 현재 카이스트 공식 학생 홍보대사 카이누리 회장하고 있는 이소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카이스트 생명과학부 21학번으로 재학 중이고 현재 까르페디엠 방금 막 현역을 끝낸 여보컬 권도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카이스트 전기 및 전자공학부에 재학 중인 19학번 김형주라고 합니다.
뭐예요? 한 잔의 품격?
요거 이제 에스프레소 사진인데요. 네, 한 잔의 품격이라고 해시태그를 달았습니다. 카이스트 2022년에 VOK 방송국 활동하면서 해외 뮤직 페스티벌이나 아니면 카포전 같은 대면 행사를 진행했는데 그런 행사 하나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행사를 준비했었거든요. 에스프레소를 행사에 비유해서 한번 붙여봤습니다.
저는 일단 약간 엄근진 표정의 대표님 사진을 가져왔는데요. 카이누리에서 이제 여름 학기 때 창글리라는 캠프를 기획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회장이라서 총괄을 맡았었는데 이제 그게 2년 만에 처음으로 대면으로 진행되었었거든요. 인수인계도 제대로 안 된 상태에서 제가 갑자기 총괄을 맡게 돼서 긴장 반 설렘 반으로 이제 캠프를 기획했던 그런 모습입니다.
제가 먼저 할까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농구공 들고 있는 사진 하나 하고 그리고 여기 강아지 이렇게 사진 두 개를 붙였는데, 첫 번째 거는 이제 저도 운동하는 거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헬스장도 자주 가고 여기 이제 학교 스포츠 컴플렉스에서 농구도 많이 하고 그랬어가지고 이렇게 사진과 이응이응이 오운완 해시태그로 이렇게 달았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강아지인데 이제 이거를 왜 붙여놨냐면 이제 어은동에 다들 아실 텐데 그 니체라는 카페가 있어요.
알아요.
그쵸. 거기에 이제 예, 그쵸.
강아지 이름이라니. 아니.
헉, 이름이 뭐였더라?
춘자.
춘자 엄청 유명하거든요.
맞아, 춘자, 춘자. 또 이제 춘자 비숑을 보러 그 핑계대고 그 카페에서 공부를 많이 했었어가지고 이렇게 귀여운 게 최고야라는 해시태그와 함께 이렇게 선정을 했던 것 같아요.
매점에 아마 카이스트 학생들이 공부하는 곳 다음으로 제일 많이 가는 곳이 전 매점이라고 당부할 수 있거든요.
맞아요.
특히 북측 매점이 진짜 사람이 많아요. 막 시험 기간 되면 줄 서서 계속 물건 사야 되고 그러거든요. 사람들이 매점에서 앞에서 먹기만 하는 게 아니에요. 생각보다 많은 일들 하는데 가끔 앉아있다 보면은 뒤에서 엄청 재밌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근데 보통 커플들이 꼭 이제 둘씩 와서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럼 이제 가만히 듣다 보면은 둘만의 재밌는 얘기를 많이 들을 수 있어요. 저는 제 입장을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저도 꽤 많은 것 같아요. 특히 이제 CC가 비중이 많이 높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근데 카이가 CC하기가 좀 좋은 것 같은 게 이제 하루 종일 붙어 있을 수 있으니까.
카이스트 커플 화이팅!
올해 가장 어려웠던 시험이나 과제 뭐예요?
이번에 1학기에 전자과를 위한 프로그래밍 구조 점프구 수업을 들었었는데 그거의 이제 마지막 과제 5번 과제가 정말 어려웠던 기억이 납니다. 그 과제가 이제 쉘이라는 걸 만드는 과제인데 그렇습니다. 네.
혹시 되게 지금까지 들었던 과목 중에 제일 어려웠다 이런 과목 있으신가요?
어려운 게 한두 가지가 아니어가지고. <laughs> 그런데 이제 좀 압도적으로 몸이 좀 고생을 했던 과목이 있는데 이제 전자과 학생이라면은 피해갈 수가 없어요.
하나만 꼽아주세요. 네.
추천이고 나발이고 꼭 들으셔야 되는 과목이 있는데 이제 300번대 전자설계 및 실험이라는 과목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이론 강의를 듣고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은 이제 lab session이라고 해서 가서 실제로 그 강의 때 들었던 실험을 설계를 해야 되는 거예요. 낮 2시에 가서 실험메이트랑 같이 밤 11시 반에 나왔어요.
아, 엄청 일주일에 3번이요?
일주일에 세 번을. 예, 그렇게 해도 다 못해서 부분 점수 받고 그래도 매주 한 거마다 리포트 두 개씩 내야 돼요. 반면에 제가 조금 그래도 자신 있게 들었던 수업은 이제 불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조금 할 줄 알았어가지고 이제 들었을 때 이제 조금 진입 장벽이 많이 낮아서 쉬웠고 조금 더 쉽게 익힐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Bonsoir, ça va bien? Enchanté tout le monde, je m'appelle Justin Kim. À bientôt.
약간 다들 밤새는 건 기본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네.
저도 밤을 새고 왔거든요, 오늘.
맞아요. 저도 이제 오늘 시험 있다 보니까 밤을 새고.
저희 학교에 교양분간이라는 건물이 있는데 그 건물이 24시간 꺼지지 않는 건물이거든요.
또 뭐 있을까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시험 기간에 가면 어떤 타임에 가든 항상 사람이 있어요. 항상 공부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새벽에 가도. 그래서 다들 진짜 열심히 하는 편인 것 같아요. 확실히 그 대면이 된 게 되게 특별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작년에는 거의 진짜 학교 생활을 못 즐겼고 그냥 뭐 대전에 전 왔었지만 그래도 뭐 거의 한 게 없었거든요.
맞아요, 진짜로.
근데 올해는 모든 게 다 이제 수업도 대면이고 축제도 대면이니까 그런 게 되게 좋았어요. 전 특히 카포전이 진짜 너무 재밌었는데
맞아요. 카포전 진짜 재밌어요.
음.
근데 그때 카이누리 친구들이랑 포항 갔었거든요. 근데 포항 가서 그 포항공대 그 알림이 홍보대사 친구들도 만나고 이제 막 같이 축제도 즐기고 경기도 관람하면서 진짜 너무 재밌었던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저도 대면 행사가 제일 먼저 떠오르는데 사실 행사 카포전도 그렇고 이번에 테일뮤직 페스티벌도 그렇고 이제 행사에 참여하는 것보다는 사실 행사 기획하고 이런 것 때문에 사실 <clears throat> 대면 행사로 되게 좀 고생을 했던 그런 한 해였던 것 같아요. 근데 또 이렇게 다들 축제 재밌었다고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할 따름이고 내년에는 뭐 저도 일 안 하니까 대면 행사를 열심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지원을 해주고 메이크업도 이렇게 하고 머리는 제 돈 주고 하고 옷도 제 돈 주고 이렇게 해서 이제 한 80% 정도는 내 돈 내산해서 그날 대학교
전기전자공학부에 소속되어 있으신 김상현 교수님께 짧게 한마디 올리겠습니다. 6개월째 교수님 밑에서 개별연구 인턴을 진행 중이고 이번 학기에 교수님이 진행하시는 반도체 집적회로 수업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방금 그 시험을 보고 왔는데 잘 못 봤어요. <laughs> 그래서 행여나 나중에 면접이나 이런 미팅 같은 거를 할 때 너무 이제 조금 실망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예쁘게 봐주세요. 내년 여름에 대학원 지원하겠습니다. <laughs>
까르페디엠 17기 언니 오빠들 어린 나 놀아주느라고 너무 고생했고 어린 나 뭐지? <laughs> 노래 부르는데 찡찡대는데 다 받아주느라 수고했고 이제 우리 제주도 여행 가는데 너무 재밌게 잘 놀고 오자. 까르페디엠 사랑한다.
2022년에 소연아, <laughs> 이제 동아리 활동도 열심히 하고 축제도 다 즐겼으니까 내년에는 공부 좀 하자. <laughs> 화이팅!
건우야, 1년 동안 방송국 국장하면서 고생 정말 많았고 이제 좀 쉬어라. 축구도 하고 뭐 게임도 하고 방학에는 쉬면서 좀 충전의 시간을 가진 다음에 내년 한 해 또 힘내서 달려보자. VOK 화이팅! 남은 37대 친구들 땡이 쳐라. 22년 잘가!